본래면목 찾는 이가 장부다. 자기의 본래면목 찾는데 여러 방법이 있지만 화두일념으로 나가면 볼 수 있다. 화두란 다른 생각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물에 파도가 친다고 달그림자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공부를 한다는 것은 어둠 속에서 글씨 써보는 것과 같은 것이다. 남들이 보기엔 참선한다고 앉아 있어 보이지만 공부가 되는 것은 아니다. 흔들리기에 정확히 못 보는 것과 같이 우리의 본래면목이 있기는 있으되 망상 때문에 드러나지 않는 것이다. 참선하는 것은 물방울을 정착시키는 일이다. 우리의 본래면목은 영리한 납승도 알지 못함이요 석화전광도 오히려 느리고 둔한 것이다. 옛 사람들은 결제 삼 개월은 고기가 그물에 던져진 듯이 꿈쩍하지 아니하고 정진을 했는데 요즘은 그물 없는 고기요 새장 없는 새와 같이 탕탕무해하게 왕래하니 그래서는 물방울을 정착시킬 수 없는 것이다. 설법이 따로 없다. 바람소리, 나무 흔들리는 소리, 물 내려가는 소리가 다 법문이다. 유정무정이 다 성불한다고 했으니 모든 것에 진리가 포함되었다는 말이다. 옛날 어느 수좌가 선지식 스님을 모시고 시봉하였는데 눈이 번쩍 뜨이고 귀가 틀 말씀을 일러주기를 학수고대하였는데 몇 년이 가도록 별다른 말씀이 없자 시간 낭비라 생각하고 딴 큰 스님 회상으로 공부를 하러 갔다. 그곳에서도 마찬가지로 별 다른 말씀이 없어 실망하고 말았는데 나중에 스스로 정진의 도를 깨달았다. 우리가 별난 도량을 찾고 더 좋은 스님 찾는다는 것이 우스운 일이다. 근본 자체는 무령으로는 내놓을 것이 없지만 무진묘리를 갖추었기에 응용력과 작용력이 없어서 수용을 못할 뿐이다. 우리가 늘 남의 것만 부러워하지 자신의 것은 찾을 생각을 아니하니 중생노름이 아닐 수 없다. 우리의 근본 자체는 드러낼 수가 없기에 말이 말이 아니다. 참선하는 사람은 스스로 알아야 할 따름이다.